굉장히 심각하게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 어떡하지?
어... Good shot. 야! Wow, nice on! Nice par! 우후! 아, 좌우 이렇게 나뉘나 봐요.
로치팜 골프 씨씨입니다. 건물도 바로 이웃해 있는 그런 골프장입니다. 클럽하우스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랑 같은 데 아니야. 같은 데잖아.
체크인 카운터입니다. Tee up 시간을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캐디 fee는 똑같이 십팔 홀에 사백 바트. 바우처가 삼백 바트씩 일 인당 있는 것 같습니다. 레드마운틴에서도 똑같이 바우처 카드를 줬었거든요. 이렇게 바우처 카드를 네 장을 받았습니다. 스타트 지점으로 Thank you! 일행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오늘 너무 덥지도 않고 태국은 우기인데 우기에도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거는 아니라서 오히려 쾌적하고 선선한 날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자리마다 물 그리고 쿠키, 스니커즈를 하나씩 저희 일행들마다 하나씩 갖다 놓고 있어요. 태국은 중간에 그늘집 문화가 별로 없어요. 쉬는 시간도 그냥 뭐 나인홀 끝나고 잠깐 십 분 정도 쉬는 정도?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어제 갔었던 레드마운틴하고는 다르게 야자수가 많고 굉장히 다른 분위기예요. 유틸의 증정식이 있었습니다. 유틸을 처음 쳐보는 첫 번째 코스입니다. 인코스로 시작을 하고 파포 삼백이십오 야드, 우측 dogleg이기는 하지만 오른쪽에 water hazard가 파고드는 그런 모양이고요. 직진으로 가로지르면 남자들은 욕심을 조금 낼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일 번 홀 second shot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큰 호수를 감싸고 골프장이 있고요. 야자수가 진짜 멋있어요. 전혀 다른 곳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Good shot! 로치팜 골프 리조트 일 번 홀의 그린입니다. 까비! 보기 마무리. 두 번째 홀 파파이브 dogleg입니다. 오, 왼쪽으로 휘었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가는 dogleg인데요. 그린은 오른쪽에 있지만 칠 때는 왼쪽 페어웨이로 쳤다가 많이 꺾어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정도면 기역자가 아니라 C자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거리는 삼백삼십 미터이기는 한데 우선 거리보다 공략이 중요한 홀입니다.
오호. 샷 잘했어요. 오, nice. 오. 음흠, 간다잉. 아하. 삼 번 홀 파포, 남자 삼백구 야드, 여자 이백이십구 야드. 오, second shot입니다. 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삼 번 홀의 그린입니다. 사 번 홀 파쓰리입니다. 그런데 난이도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water hazard가 아주 길어요. 무조건 넘겨야 합니다. 사 번 홀 그린을 저는 떠납니다. 왜냐면 양파를 땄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홀 파파이브 화이트 티 사백오십 미터. Good shot! Nice fairway! 다섯 번째 홀 파파이브 second shot. 아히. 음흠. 파포 여섯 번째 홀 이백오십 미터입니다.
그렇지.
남자분들 second shot 나란히 두 개 있습니다. 음, 좋아! 육 번 홀 그린 앞 벙커입니다. 저도 벙커에 빠졌어요. 어, 잘했다! Nice. 하하. Nice, nice. 들어갔어. 완전 까비, 까비. 파포 일곱 번째 홀입니다. Good shot. 야, 호수로 시원하게.
Good shot!
칠 번 홀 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태국은 우기이기 때문에 이 계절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보통은 비가 그리 오래 내리지 않습니다. 어, 빗방울 마구마구 떨어지고 있네요.
지금 약 오 분 정도 휴식을 하느라고 카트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심각하게 <laughs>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 어떡하지?
<laughs> 어, 이럴 경우에 지금 클럽하우스로 바로 이동한 다음에 클럽하우스에서 차라리 쉬었다가 후반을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팔 번, 구 번 홀을 스킵하고 십 번 홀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했고요. 막간을 이용하여 프로 샵에서 쇼-, 쇼핑을 좀 해볼까 합니다. 카드가 우리에겐 있으니까요. 도적 프로님께 가장 잘 어울리는 그 약간 야쿠자 같은 하와이안 셔츠를 찾고 있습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하여 제 동생의 옷을 아주 만족스럽게 구매하였고요. 컵라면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클럽하우스에서 본의 아니게 갑자기 이렇게 만찬을 벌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카푸치노, 카푸치노.
헉, 저의 카푸치노가 나왔습니다. 잠깐 여기 빨가벗고 앉아 계신 박프로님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박프로님 지금 왜 이러고 계시는 거죠?
자, 형님들 지금 비 와가지고 경기가 잠깐 중단됐는데, 자, 한국에서 이럴 경우에 보통 홀 아웃을 하고 남은 그린피를 돌려받는데, 자, 지금 여기 한번 보여, 비춰주세요. 자, 이분들. 자, 지금 이 사람들 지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떤 상황이든 그냥 즐기는 거예요. 우리는 즐겨야 돼, 이 상황을.
저희가 보통 한국에서 예약을 해서 오면 그린피랑 카트비를 모두 선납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홀 정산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클럽하우스 측에서는 우리가 오늘 치지 못한 나인 홀을 뭐 만약에 너가 내일까지 머무른다면 내일 쳐도 된다라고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안타깝게도 저희는 오늘 출국을 하는 날이라서 기다렸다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많이 잦아들었고요. 근데 천둥 소리는 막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천둥 소리 우르르 쾅쾅. 벙커까지 백육십, 화이트 티에서 이백, 이백 미터입니다. 십 번 홀.
와!
샷!
어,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제 공은 여기에 있고요. 그린까지 거리는 백 미터가 안 되네요. 한 칠십 미터 정도? 십일 번 홀 파쓰리 백오십 미터. 음.
와우, 나이스!
음, 좋아. 어허, 까비요. 파파이브 화이트 티 사백칠십오 미터고, 어, 페어웨이가 굉장히 길게 있다가 우측으로 꺾이는 약간 dogleg. 그린은 우측인 것 같아요.
Nice.
샷 해저드 직전까지 잘 왔고요. 이 위치에서는 백칠십 미터 언덕 위에 노란색 깃대 있습니다. 십삼 번 홀 dogleg, 남자 삼백십팔 야드, 여자 이백구십 야드입니다. <gasps> 굉장히 view가 아름다운 십삼 번째 홀. Good shot! 오, 남자다잉!
Nice. Good shot!
오호.
오, 좋다. 우주의 기운.
파파이브 이동합니다.
Good shot.
Nice! 오. 저는 지금 second shot을 앞두고 있고요. 앞으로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벙커만 넘겨서 안전하게 갈 생각입니다. 파쓰리, 와, 아래가 모두 펼쳐져 있는 파쓰리 홀이고요. 화이트티 기준 백이십 미터입니다. 내리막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음, 노케이! Good shot! 오, 오, 다시 내려오면 안 돼요. 파, nice par, nice par. 십육 번 홀 파포입니다. 바로 앞에 water hazard 있고 직진하면 페어웨이 펼쳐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넘어가면 능선 너머로 실개천 또 흐르고 있습니다.
아니, 막창 이백삼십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그린에 도착했습니다. 십육 번 홀 그린입니다. 오케이. 파쓰리 화이트티 기준 백사십오 미터입니다. Wow. Good shot.
Good shot! 야! Wow, nice on!
막홀 파포입니다. Good shot. 어, 티샷의 오른쪽에서 보면 그린이 보여요. 살짝 꺾여 있는 dogleg입니다.
Good shot!
Wow, 둘 다 너무 good shot.
어우, 잘 갖다 놨어요.
Nice par!
Nice par!
Nice par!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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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바이바이.
파파.
파파.